보다 사, 오 도가량 내려갔는데요. 내일 비구름이 지나고 나면 모레 아침에는 영하권까지 뚝 떨어지겠습니다. 연일 미세먼지로 인해 하늘빛이 뿌였습니다. 대기가 정체하면서 충북과 영남권은 종일 대기질이 나쁘겠고요. 수도권과 강원은 오후부터 차차 해소되겠습니다. 마스크로 호흡기 보호해 주셔야겠습니다. 먼지만 아니면 맑은 하늘 드러나겠습니다. 다만 도로 위 빙판길이나 살얼음이 어는 곳이 있어 주의해야겠습니다. 현재 기온 보시면 서울이 삼 점 오 도, 대전 오 점 삼 도 가리키고 있고요. 한낮 기온은 서울 십 도, 대전 십이 도, 부산 십육 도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. 해상으로는 풍랑특보 발효 등을 가운데 바다의 물결이 최고 삼 점 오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. 오는 주말에는 경기 북부와 강원 영서에 비 예보가 있습니다. 오늘의 날씨 박선민입니다.